Don't go to bed tonight, 'cause I know you've been upset.
오늘은 과배란 두 번째 중간 점검을 하러 병원을 가는 날입니다. 제가 그래서 6시에 알람을 맞춰놨어요. 7시 반 예약이어가지고. 근데 6시에 눈을 떴어요. 알람이 울려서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10분만 더 자야지 하고 알람을 다시 맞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잠이 들었는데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눈을 번쩍 떴더니 6시 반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람을 꿈에서 맞췄나 봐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진짜 막 엄청 엄청 빨리빨리 빨리빨리 막 준비해가지고 지금 나왔는데, 오늘 다행히 수능 날이어서 이제 출근이 늦는 분들이 좀 많아서 그나마 차가 좀 덜 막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분 정도 늦게 병원을 도착할 것 같습니다. 병원 갔다 와서 너무 배고프고 밥 차리기 귀찮아서 김밥 사왔어요. <laughs> 요거 체다치즈 집에 있는 거 올려서 참치김밥이거든요. 참치김밥인데 치즈 참치김밥처럼 먹으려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어머님이 직접 담궈주신 매실장아찌. 네, 새콤달콤해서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점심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병원을 갔다 오면 너무 밥 차려 먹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김밥을 사오는 것 같아요. 제일 만만한 게 김밥. 옛날에는 그렇게 김밥 잘 안 좋아했던 것 같거든요. 옛날에 저희 엄마가 김밥을 진짜 좋아하셨었는데 입맛이 이렇게 따라가나 봐요, 나이가 들수록. 짠! 치즈 참치 김밥. 너무 맛있다. 요거를 김밥 위에다가 장아찌를 올려서 한 번에 같이.
밥 먹고 진료 후기를 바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잠들었어요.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잔 것 같아요. 밥 먹고 좀 쉬다가 영상 찍어야지 했는데 잠들어서 지금 일어나서 오늘 진료 내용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초음파를 봤는데 양쪽 난소에 난포 10개 정도씩은 보인다고 하셨고 잘 자랐고 크기도 적당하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자궁 내막도 괜찮다고 하셨는데 자궁 내막은 우선 이번에 동결 이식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 자궁 내막은 어차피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진료를 보는데 이제 그 전 진료 때 제 차트 보고 부족한 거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겠다고 하시고, 저도 이제 약간 또 궁금한 거나 해보고 싶은 것들 그런 것도 좀 적어갖고 그렇게 했는데 차트를 이렇게 적으시면서 월요일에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딱 한마디. 그래서 이게 끝인가 싶어가지고 저도 순간 그때 막 엥? 하고 좀 벙찌고 당황하고 막 이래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잠시만요 이렇게 하시다가 또 월요일에 오시면 된다고 하길래 월요일에 중간 점검하는 건가요? 채취 날짜가 잡힌 건가요? 그랬더니 한 번 더 월요일에 보고 수요일쯤 채취 날짜가 잡힐 것 같다. 그러니까 월요일에 오시면 된다 라고 하셔서 이렇게 보내려고 하시길래 좀 이것저것 여쭤보고 싶은 거를 여쭤봤는데 되게 좀 마음이 급하신 듯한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적어간 것도 다 못 여쭤보고 쫓기듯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리고 제가 또 저번 진료 때 그 갑상선 면역 항체 검사라는 걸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지로이드를 이제 차수 끝나고 나서도 계속 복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계속 복용을 해야 되는 건지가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그런 검사가 있다. 그래서 그 항체가, 면역 항체가 있으면은 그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굳이 안 먹어도 된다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 검사도 저번 진료 때 했는데 그거 결과도 못 듣고 이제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도 저도 너무 막 정신 없어가지고 그것도 생각도 못하고 그냥 나왔는데 지하철 타서 이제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아, 그것도 못 듣고 왔네 막 이 생각에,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딱 진료 보고 나왔는데 교수님 그때 이제 나오셔가지고 막 수술실로 달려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수술 때문에 내가 마지막 진료여서 마음이 좀 급하셨나 보다 생각이 들긴 했지만 조금 잉스러운 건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냥 어차피 카톡으로 또 문의해봤자 와서 들으라고 할 것 같아서 다음에 가서 꼭 여쭤봐야겠다 하고 메모해놓고 밥 먹고 쉬고 있었어요. 근데 한 12시 반쯤인가? 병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간호사분이 아니라 교수님이 직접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병원을 2년 넘게 다니면서 교수님한테 직접 전화 받은 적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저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딱 일어나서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전화를 받았어요. 아까 너무 바빠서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 것 같아서 전화를 드렸어요 하시면서 갑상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정상으로 나왔고, 그러니까 오히려 신지로이드를 계속 복용을 하고 있어서 제가 약간 갑상선 항진증에 가까운 정상 수치가 나왔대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계속 신지 먹고 있으면은 당장 중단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아까는 바빠서 이렇게 좀 진료 때 말씀 많이 못 드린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너무 갑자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약간 서운했던 그 마음이 막 풀리면서 그래서 아, 알겠다고 하고 전화 끊고 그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침에 이러이러해서 좀 서운하다고 얘기를 한 상태였는데, 아, 네, 교수님이 직접 전화가 왔다 막 이러면서 이거 병원 다니면서 이런 적이 처음이다 이랬더니 남편도 바빠서 못 해주신 게 마음에 걸렸나 보다 하면서 제가 <laughs> 기분 좋아하니까 아, 그럼 됐어 이러면서 나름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기존에 퓨레곤 맞던 거 쭉 맞고 150씩, 그리고 가니레버 주사가 추가가 됐어요. 그 이제 조기 배란 억제하는 그 주사가 추가돼서 그것도 이제 오늘부터 또 목, 금, 토, 일 맞고 다음 주 월요일에 가서 이제 초음파 한 번 더 보고 확인하고, 그때 이제 아마 난포 터지는 주사 처방 받겠죠? 그래서 그거 주사 맞고 이제 한 수요일쯤 채취를 할 것 같아요. 이제 오랜만에 하는 과배란이어서 좀 걱정이 됐어요. 이제 저도 벌써 2년 됐고 시험관 시작한 지 조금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여태까지 했던 거랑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우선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신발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이번에 새로 산 신발인데 빅토리아 슈즈의 오다 메리제인 제품을 샀거든요. 요거 갖고 싶었었는데, 약간 이런 디자인을 갖고 싶었었는데 여기가 유명한 데인지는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 알게 돼서 갑자기 질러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신고 남편이랑 데이트하러 갈 거예요. 오늘의 목적지 도착! 피자로쏘 왔습니다.
우와. <laughs> Thank you. 저희가 시킨 메뉴는 마르게리타 부팔라 피자랑 돈 아돌포라는 피자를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네이버 스마트 주문으로 주문하면은 서비스로 준다고 하셔가지고. 오빠 얘는 뭐지?
잘 모르겠어.
이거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서비스 메뉴까지 이렇게 메뉴가 나왔습니다. 피자는 다 먹었고 요 서비스로 받은 미니 피자는 약간 저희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거 한 조각은 못 먹을 것 같아요. 넣는 거겠지?
허브 타임 허브야, 타임 허브.
타임 허브가 뭐야?
허브 중에 이름 타임.
아, 타임 허브.
우리
맛있다. 먹어봐. 그 민트는 좀 내가 싫어하는 맛인데 매실은 내가 좋아.
빼버려.
아, 빼?
응. 왜냐면 이거 오래 있으면은 싫어하는 향만 남으니까.
아, 엄마. 근데 이거 어, 뽀뽀. 맛이 봤어?
어, 맛있네.
맛있지?
진짜 맛있다.